안녕하세요. 총사입니다. 네, 저기 2편이고요. 아까 제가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이 네모 아저씨 이 원표라고 돼 있죠. 어릴 때 용돈 모아 처음 산 것이 종이접기 책이었다. 이후 책종이를 한 가지 사서 이거 사서 그냥 하시면 되고요. 저희 지금 용량이 부족해서 죄송합니다. 네모 아저씨의 페이퍼 블레이드. 오, 쩐다. 네, 이거 그냥 다 넘어가겠고요. 오, 네, 종류가 나왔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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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, 첫 번째 하이드로 스톰, 두 번째 슈팅 스타, 세 번째 소드윙. 얘네가 공격형이네요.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옵저버, 그 다음에 네 번째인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다섯 번째 데빌 시드. 그 다음에 방어형입니다. 플레임 쉴드, 허리케인, 크로노스, 피라미드. 오, 크루세이더도 있네요. 트로피컬 슬래셔, 윈드 브레이커, 체리 블라썸, 이프리트, 가이아가 있네요. 그 다음, 얘네 트로피컬 슬래셔부터는 스태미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이 아니라 밸런스형도 있습니다. 밸런스형은 레전더리 블레이드는 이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미 출시됐었어요. 이게 엄청나게 옛날 팽이고요. 그 다음에 솔라 피닉스, 와우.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, 로사, 네오블레이드. 어? 얘랑 똑같지 않아요? 똑같은데? 왜 이러지? 아, 모르겠고요, 일단. 그 다음에 특수형입니다. 골리앗, 헤라클레스, 와우. 스피닝 제트, 와이브런. 블리자드는 특수형이 아니라 거의 공격형일걸요? 그 다음에 방법과 기호. 그 다음에 여기 블레이드의 기본 유닛은 프레임 코어 그립이고요. 이 주인공이 아마도 그거일걸요? 이 만화는 없고요. 이 프레임 전개형이랑 그냥 그런 건 다 있고요. 코어 전개형, 그 다음에 그립 전개형, 그 다음에 아이고 손이 아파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거 사보시면 알텐데. 네모 아저씨의 영상도 이렇게 다 들어있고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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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야. 하이드로스톰, 슈팅스타, 소드윙, 옵저버, 데빌시드. 와우. 공격형 하이드로스톰, 순식간에 배를 집어삼키는 거대한 바다 소용돌이를 닮았다. 네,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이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좀 넘어갈게요. 슈팅 스타, 입안에서 톡톡 튀는 아이스크림처럼 뾰족한 가시로 공격한다 라고 돼 있네요. 다음에 소드윙. 중세 기사들의 검이 내 방향으로 뻗어나간다 라고 돼 있네요. 잠시만요. 어우, 기다려주세요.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. 에휴, 됐다. 아, 옵저버. 눈을 형상화한 팽이. 눈꼬리처럼 뾰족한 앞날로 상대의 허점을 파고든다. 와우. 네, 이건 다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데빌 시드. 악마의 열매가 있다면 그 씨앗은 이런 모습일 것이다. 네, 끝이네요. 아유, 그러면 안녕!